좋겠습니다. 일단은 축하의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리 가족에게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괜찮아. 떨어진 거 받지 마. 자, 선물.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자리 함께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진짜 진정한, 어, 베스트 드라이버상, 예, 우리 버스를 몰고 있는, 최근 경기 운수 조합에서 탈퇴를 하려고 이제 서울에 있는 나는, 어, 메인 버스로 이직을 해야겠다라고, 어, 포부를 밝히고 있는 우리 성훈이 앞으로.
와, 베스트 드라이버.
예. 예, 진정한 베스트 드라이버가 무엇인지. 예. 자, 우리 형 동생들에게 인사 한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시내버스 기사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늘 준비하신 곡은요?
목소리까지가 박수가 없어.
아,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생각해 보시고요. 예. 저 비엠에스엘 가입하신 지가 이제 일 년이 채 안 되셨는데, 그 많은 형 동생들 시간만 나면은 또 뭐 친구네, 형네, 또 뭐 동료들, 뭐 친구들 만나러 돌아다니는데 이천십구 년 어떤 한 해였습니까?
어, 저는 이 오토바이를 타면서 정말 어, 저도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서 되게 기쁜 한 해를 보낸 것 같아요.
은성이가 너 싫어한대.
예.
아니.
선물 드리겠습니다. 기쁜 한 해. 아, 기쁘게, 예, 선물 하나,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를 포함해서, 어, 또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 어, 또 자영업자가 있는데 정말 자유로운 자영업자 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유로운 자영업자 상. 의정부에 거주하며 도봉구에서 홍레이젠을, 예, 운영하고 계신, 바쁠 때는 누나를 가게에 불러내고 모든 투어에 솔투의 달인, 최홍은 다음으로 솔투의 달인 우리 종원이 앞으로, 예, 모시겠습니다. 예, 진짜 언제나 묵묵히 투어가 됐던 그룹 투어가 됐던 솔투가 됐던 항상 조용히 왔다가 인사 조용히 하고 밥 조용히 먹고 조용히 인사하고 가게 마감을 하러 본인 매장으로 항상 귀가를 하는 우리 종원이.
라, 라이브 하는 중. 카페 <laughs> 라이브.
자, 우리 형 동생들한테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용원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한 해 우리 종원이는 어떤 한 해를 보냈어요?
이거 이백만 원.
카페 생활하면서도 독고다이를 유지했던 그 가게에서도 독고다이를 유지하고, 예, 항상 열심히 카페에서, 예, 진짜 빛과 그림자처럼 그렇게 활동해준 우리 종원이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분만 남겨놓고, 아, 세 분을 남겨놓고 계십니다. 자, 어, 베스트 땜빵상, 예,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강단영 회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베스트 땜빵상. 예. 그는 그의 직업은 전문 용접사로 세상에 내가 못 붙이는 것은 없다라는 마음으로 현재 평택에서 삼성공장에서 파이프 큰 배관들을 전부 다 붙이고 다니는, 예, 우리 직업을 갖고 있는 전문 용접사, 예, 강단영 회원. 사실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쉬면은 수입이 떨어지는 그런 보급 인력이라 어, 가족들의 안녕과 자식의 번영을 위해서 휴일을 마다하고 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우리 강단영 회원, 뭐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시고 항상 매달 보는 우리 회원들도 계신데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폰이 안 터져서 요새 카페에 잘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작업장이 핸드폰이 안 되고 그리고 삼성 들어가면은 그 다 봉인을 해놓더라고요. 카메라랑 이런 거 사진을 못 찍게. 그래서 예, 그냥 내비게이션으로만 들고 다니고 있, 있어요. 애가 잘 있는지 확인 전화만 하고. 이 기회를 빌어서 내년에는 좀 자주 좀 얼굴 좀 볼 수 있게.
네, 내년에는 와이프를 잘 꼬셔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단영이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베스트 신입상이 있습니다. 오늘 이 모임에 처음으로 함께하는, 예, 신입회원 앞으로. 예. 예. 자, 아마 지금 여기 거의 대부분이 형들이거나 누나일 것 같은데요. 예. 자, 우리 본인 소개를 먼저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신입회원 소개 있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성남에서 온 양진혁이라고 합니다. 네. 오토바이 탄 지는 조금 되긴 했는데 뭐 그러면서 어, 기변하면서는 처음으로.
하는 거라서요.
음.
조금 음,
정석이
앞으로 잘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네, 야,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인천 현우 형 왔어.
어, 신경 쓰지 마. 예. 자, 그리고 몇 년생입니까? 몇 년생?
팔십사 년생입니다.
타는 기종은?
씨 사백 지티입니다.
야, 씨 사백 지티 그렇게 갖고 싶은데, 아, 넘사벽 가격 때문에 이걸 사야 되나, 지티 육오공을 사야 되나 고민한다는 바로 그 바이크.
사백. 오, 사백.
예, 우리 어, 신입 회원에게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에 자주보자는 의미에서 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끝으로 예, 베스트 노역상 준비했습니다. 예, 참 본인의 매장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최근에 부모님의 예, 이거는 예, 어, 이건 진짜 농장인가 자연농원인가 싶을 정도의 양을 예, 오산에서부터 동천까지 매일 실어 나르다가 힘든 하루하루 보내면서 술을 그냥 처먹으면은 아, 아버지 어머니도 못 알아본다는 베스트 노역상 재우 앞으로.
베스트 꽐라상. 베스트 꽐라상. 미스터 멸치면. 벌써 자. 임빨라.
예, 성훈이 핸드폰에 예, 그의 지난 영상이 있습니다.
임빨라. 아직 안 취했네.
어.
아직 또 올라왔다.
예, 있습니다.
좀 친절하게 해주세요.
자, 일단은 우리 동료분들에게 인사 한번 하시죠.
뭐라고 했을까요?
아니, 인사를 하라고.
네, 안녕하세요.
벌써 깔라댄 거 아니야?
벌써 됐어요, 술.
아, 아, 아.
큰일 났다.
안녕하세요.
이름은?
술 벌써 됐어요.
임재우입니다. 네, 우리 임재우 이천십구 년 한 해 어떤 한 해였습니까, 개인적으로? 행복했죠. <laughs> 요즘 얘가 카페에 짧은 글 하나씩 올리는 거 보면 얘가 이제 등단을 하려고 그러나 뭔가 굉장히 시적인 표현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쨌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촛불 점화를 하기 전에 어, 진짜 선물을 준비를 또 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 회원 여러분들에게 저는 여태까지 예, 설마 이걸 어, 저는 여태까지 사십칠 년 동안 살아오면서 제 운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거에 굉장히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사람이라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로또 복권을
주머니 이거 꺼내 있나? 이걸 것 같은데? 와우.
준비를 했습니다.
와.
여러분들의 운에 따라서 이 안에는 천 원부터 오만 원까지의
서울에 일 등 한 명도 안 나왔어요. 내가 경기도잖아요. 경기도도 없어.
지금 당첨이 발표가 끝난 거 아니야?
발표가 이제 끝이 났죠.
오!
이 안에는 일 등의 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확인.
와, 그치, 그치.
예. 다만 여기에서 일 등이 되면 저한테 일억만 띄워주시면 됩니다.
어.
나머지는 다 드시고요. 예. 어, 동의하신다는 조건하에 로, 로또를 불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삼십억.
야, 이거 보지 마.
저는 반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
아, 아, 야, 근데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삼십억.
아까 사실은 제 오늘 시나리오는 어, 일찍 왔을 때, 아유, 현우.
시기에 지금 들어오시네. 와, 가장 중요한 거 줄 때 들어오네.
아, 미러볼 미러볼을 가지고 오셨네.
자, 어.
믿어볼.
베스트 반짝이상 인천의 우리 현우. 예. 현우야, 인사하고 가야죠. 인사.
네, 반짝이, 반짝이다.
예, 인사. 저희 그, 어, 인천 수범 아, 열심히 함께 하다가 요즘에 좀 뜸한데 개인적인 어, 일이 많이 바빠서 요즘에 얼굴을 자주 못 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인천에 사는 칠십칠 년생 우리 현우를 소개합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그냥 얼굴들 보러 왔어요. 딴 데 갔다가
딴 데 왜 갔어?
나도 지인들 모임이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딴 데 갔다가 거기서 점프해서 바로 왔어요. 술도 안 먹고.
어, 잘했어.
멋있다.
야, 현우야, 형이 준비한 선물이야. 자, 다시 할게요. 예.
다시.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이었고요.
어, 오랜만이다 너. 아유, 아, 잘 지내.
사실 뭐 큰 선물은 아닙니다. 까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작은 스포츠 물병하고 텀블러 준비를 했는데요.
음, 고생 많았다. 어, 고생했어.
어, 여러분들
아유.
네, 구멍이야.
뭐 탑박스에 뭐 아니면 또 사이드에 어, 다니시면서 목마르지 않게 어, 비싸지 않고 서로 부담 없는 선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선물 시간. 예, 이 안에는 적게는 천 원부터 크게는
찍어봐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자, 준비합시다.
삼십억.
삼십오.
첫 번째 오만 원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다 천 원짜리고 오만 원짜리가 한 장 있습니다.
아.
예.
오.
지금 제가 넉넉하게 준비를 해서 안 뽑힐 수도 있는데, 자, 요거는 이미 오늘 원래 제 시나리오는 일곱 시 반에 와서 식사를 하고 같이 레크레이션을 하면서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로또 다 나눠주고
아.
생방.
요거, 예, 딱 생방을 다 같이 여기 지금 티비도 있거든요, 이 층에. 예, 같이 보고 기쁨을 좀 느껴보려고 살짝 이 쪼는 맛을 좀 함께 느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늦어진 관계로, 예, 지금은 수령하시고 바로 핸드폰 스마트 찍으시면 됩니다. 예, 자, 일단은 뽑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실상 일 등 우리 정윤이부터. 예.
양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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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올 유월 달에 큰
가운데?
양말.
유행어였지.
가운데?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 나 잘했어. 고마워. 양말.
양말.
어, 느낌 온다 이거. 느낌 온다. 느낌 온다.
아, 배렸네.
기분 없었다.
배렸어.
오케이. 자, 앉아 있어. 내가 도를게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시간만 나가니까.
네, 맞아요.
자, 자.
야, 아무거나 뽑아.
자, 뽑아.
많이 안 왔다.
오! 뽑아, 뽑아.
하긴 뭐
천 원부터 오만 원짜리가 뭐야? 오만 원.
금액이.
아, 한 봉지 안에 오십 게임이 있다는 얘기야.
끝에. 오케이. 오케이.
열 장.
아니, 미성년자는 못 줍니다.
저도 주세요.
언제고?
자, 형님. 뽑아, 뽑아.
뽑아요?
어, 뽑아.
오만 원씩
한 게임.
아무거나 하나 뽑아. 자, 지선이 뽑아.
한 게임이라 천 원이라는 거야.
뽑아.
아빠 제발 이럴 때 좀 도와주세요.
어, 떨어졌어.
그래서 한 개 맞았어.
아,
저 하나만 주세요.
예.
아, 못 봤지.
아니, 노래는 저 미, 미성년자 이거 불법이에요, 저는 거. 예.
안 샀어요.
많은데? 지금은 바로 나와.
네.
한 개씩 뽑는 거예요?
예. 하나씩, 하나씩만 뽑으면 됩니다. 하나씩.
두 개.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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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예. 자, 명산이 하나 뽑아.
냠.
자, 이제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꺼내시고. 예. 아, 벌써?
너무 차요.
어떻게 하는 거야?
예.
자, 큐알 코드를 찍으세요.
보자.
큐알 코드를.
누가 오십 게임 누구예요? 오십 게임.
큐알 코드를 찍으세요.
여기에서?
오십 게임이 아니라.
야, 야, 형도 하나만 찍어줘.
여기 요걸 찍으시면 돼요. 카메라.
아, 이거 이거 같은데?
어, 진짜? 자, 자, 과연
구십삼, 아 구십삼 뭐 좀.
아, 아쉽습니다. 꽝.
나왔어?
우와, 대박!
왜?
나왔어?
하나도 없어.
더 줄까?
야, 내가 산 거 오천 원짜리 맞았다. 뭐야? 내가 산 거 오천 원짜리 맞았다.
당첨번호가 일 번 우리 상준이에게 보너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번호가 일 번.
아니, 저도 당첨됐어요. 당첨됐어요, 여기.
하나도 없어?
당첨됐어요.
하나도 없어요. 오천 원도 어?
일도 없대. 아니, 운이 없네, 오늘.
야, 일도 없어. 일도 없어. 네.
저거.
그래, 아니야, 됐어.
당첨됐네.
야, 너무 없네. 야, 내가 너무 재수없는 데서 샀나 보다. 야, 내가 너무 재수없는 데서 샀네. 야, 이거 뭐
해줘.
정훈이 형 당첨됐다고.
해줘.
어, 정훈이 오천 원.
오. 회비가 이만 오천 원으로 하향되셨습니다.
지금 해 빨리.
자, 그리고 요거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또, 어, 드리고 싶은 분이 있어서 어, 또 다른 걸 또 준비를 좀 했습니다.
어? 하나 맞았어, 삼십구. 하나 맞았어.
네, 요거는 제가
두 개. 없어.
바코드만 준비를 했습니다. 정현이 앞으로 정현이. 네,
사실상 일 등.
네, 정말 열심히 함께해준 예, 이천십구 년도 사실 그 여러분들이 지인이랑 같이 바람 쐬러 가는 것도 사실 설정 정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본인이 코스 짜고 식당 섭외하고 직접 광고하고 그렇게 열심히 해준 우리 정현이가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또 예, 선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양말. 양말 세트? 양말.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너 가더라. 네, 고맙습니다.
아니,
촛불에
오, 진짜 선택 트리플 세븐.
가더라. 네, 고맙습니다. 이거
광진 노인복지관.
지금 다니서.
우와, 진짜 손들 깎여. 우와. 우와. 골드 금장 장난 아니야. 봤어?
아니, 요즘 매니큐어 세트라서 봤어요? 매니큐어 세트.
아, 사실 오늘 여러분들이 받으신 상품은 광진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제가 제가 오늘 연말에 저희 동호회 회원들이랑 같이 예, 이렇게 좀 모임을 갖는다고 하니까 관장님이야 직원분들이 예, 선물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 일일이 열심히 포장만
사실상 일 등. 사실상 일 등. 내가 내성 발톱이 좀 있어가지고.
했습니다.
혼자 혼자.
하여튼 광진복지관 아, 우리 관장님이야 많은 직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박수 한번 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열주도 모르면서
우리 성훈이 성훈이가 오늘 이거 사온 거야?
야, 힘이 안 줘도 짜네.
어, 성훈이가 또 오늘 분위기상 케이크는 하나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느낌으로. 예.
여자친구한테 줄 거 가져왔어.
여자친구 있어야지. 사실.
없으니까.
없으니까.
아, 그, 그런 뜻이 아닌데 왜 갑자기 받기로 얘기해?
아무도 안 들어와.
에이, 이렇게 이거
사실상 일 등.
제대로 먹으려고 그래.
더 작살을 내.
아니 왜 케이크를 만지작거려?
초 먹으려고 그랬어.
취했어?
아, 이거 대박이다. 야, 진짜 성 힘을 안 줘도 잘려.
실방 중인데 아무도 안 들어온다.
살도, 살도 잘릴 것 같아.
이천십구 년 한 해
불 꺼야지. 불 없었고?
어.
이거 달라가면 안 되니까 미리 써버려.
저기 오! 어, 노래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이천십구 년 한 해 비엠에스 여러분, 여러분들 각자 삶의 터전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그리고 또 취미 활동하면서 알게 된 우리들 어, 정말 서로 어, 얼굴 보면 즐거운 그런 한 해 잘 보내셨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우리 모두 즐겁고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한 사고 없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전부 다 같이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결혼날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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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시간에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촛불은 거기서 앉은 자리에서 불어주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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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홍어 어때요, 홍어? 혼자 불 켜고 혼자 불 끄고.
감사합니다. 예. 자,
아,
네, 케이크 커팅식, 예. 우리 성훈이와 정현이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앉아있는 사람 나와서 자르고 뭐 하고 하기 힘드니까요. 음, 너무 남자 둘이서 하니까 우리 이쁜 희선이가 같이 잘라줄까? 어, 우리 이쁜 희선이 마다하지 않죠? 예. 알았어요. 예. 자, 어, 어, 같이 해야지.
네, 네, 네.
같이 해야지. 예. 아, 커플인가요? 예. 자, 하나, 둘, 셋. 잘라주세요. 예.
결혼 날짜는 얘네들이 받았는데 둘이서 막 한국 정화도
그러니까요.
우리가 먼저 할지도 몰라.
하고.
인생사 아무도 몰라요. 예. 자, 예.
다 등분하면 되겠네.
등분해서, 예, 드시고, 사실은 이제 일 층에서 이렇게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 끝까지 계셨던 분들이 저희 가게 브이브이아이피 손님들이어서 매 주말마다 삼십만 원씩 드시고 가시는 분들이라, 예, 어떻게 가란 말씀을 못 드리고, 예, 저희가 올라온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냥 먹고자 하는 사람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차피 연장이 없어.
네.
네, 아니 밑에서 뭐 갖고 올라오시면 되고요.
아니 연장.
자, 지금까지 비엠에스 아디오 이천십구, 예, 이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시 담배 한 대 피우시고 담소 나누시고 이제 사실상 일 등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 노래자랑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감사합니다. 오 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데리고 왔으면 일 등 먹었다. 희선 누나랑 둘이 내기했겠는지 한번.